왔어? 프로 기똥찬 똥찬입니다. 오늘 간단하게 정리한 거 이야기 해드릴게요. 애플워치 나인부터 이야기를 하면 뭐 가장 주목할 수 있는 건 역시 새로운 칩셋 에스 나인 십, 십 아닙니다.
All new S nine S I P.
어, 빨라진 칩셋으로 소개를 했습니다. 육십 퍼센트 정도 더 빨라졌고 지피유는 삼십 퍼센트 정도 더 개선이 되었다고 하고요. 사 코어 Neural Engine으로 뭐 여러가지 기능들이 정확해졌다, 어, 이런 이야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타임은 열여덟 시간으로 조금 더 개선된 것 같고요. 그나마 주목할 수 있는 기능은 이 세대 ultra wideband가 들어갔다고 하네요. 아이폰 찾기, 기존 제품들보다는 더 정확하게 더 멀리서도 찾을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갔다고 하고요. 그리고 화면 밝기가 밝아졌습니다. 최대 이천 니트로 야외에서 활동할 때 더 밝은 화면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저 밝기도 일 니트, 거의 뭐 암흑에서 보기에 편할 정도로 어두워졌다고 해요. 그리고 더블 탭 기능을 강조했는데 이것도 뭐 크게 와닿진 않았죠. 전작에서도 다 됐던 기능이기 때문에 뭐 새롭게 소개하는 느낌으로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핑크 색상이 추가됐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릭 형님들 좋아하시겠네요. 마지막으로 가격은 기존 가격이랑 동일하게 출시가 되었고요. 알루미늄 버전이 오십구만 구천 원, 스틸 버전은 구십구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좀 특이했던 부분은 가죽 스트랩을 다 없앤다고 합니다. 에르메스는 좀 섭섭한 것 같아요. 에르메스는 가죽이 찐인데 가죽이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밴드들도 다 직물로 만들어졌다고 하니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발표된 건 울트라 투입니다. 이것도 뭐 크게 개선된 건 없어 보여요. 울트라 원 사신 분들이 승자인 것 같습니다. 뭐 에스 나인 칩셋, 에스 나인 십 들어갔고요. 이 세대 ultra wideband 뭐 똑같이 적용됐고 최대 밝기 삼천 니트로 더 밝아졌습니다. 나이트 모드가 자동으로 적용이 되고요. 울트라 원도 이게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적용을 한 건지, 어, 하드웨어 자체가 필요한 건지 그 부분은 자세하게 설명을 안 했기 때문에 업데이트 되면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도 측정이 더 확장됐고 수중 탐사가 조금 더 개선된 것 같아요. 그건 뭐 정확하게 수치상으로는 나온 게 없었습니다. 뭐 개선됐다 이렇게만 발표를 했고요. 그리고 배터리 타임이 서른여섯 시간에서 저전력 모드로는 칠십이 시간까지 뭐 한두 시간씩 더 개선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색상은 없었습니다. 어, 기존 울트라 원과 동일해서 판매는 엄청나게 잘 될 것 같진 않아요. 아무래도 색상이 바뀌어야 신상 느낌이 나잖아요. 그런 부분은 없었습니다. 이제 다음은 아이폰인데요. 아이폰 십오부터 이야기를 하면 어, 핑크색, 새로운 색상 이야기를 했고 어, 다이나믹 아일랜드 기본부터 적용이 되고요. 소재가 일반 알루미늄에서 나노 크리스탈 알루미늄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디자인 자체가 조금 변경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화면 밝기는 천육백 니트로 조금 개선되었고요. 최대 이천 니트까지 간다고 하니까 뭐 화면 밝기 때문에 답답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정작 디스플레이에서 답답한 건 역시 주사율이죠. 육십 헤르츠로 동일하게 출시가 된 것 같고요. 급 나누기는 여전한 것 같습니다. 세라믹 쉴드로 나오고 카메라가 좀 많이 개선이 된 편입니다. 사천팔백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가 들어가고 저조도에서는 이천사백만 화소로 픽셀을 합치는 기술을 적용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두 배 망원, 요거는 크롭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저조도에서는 확실히 좀 아쉬울 걸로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칩셋은 작년 십사 프로에 들어갔던 에이 식스틴이 들어갔고요. 배터리 용량은 따로 이야기는 없었지만 어, 그냥 오래 간다, all day 배터리 뭐 이런 식으로 소개를 했습니다. 많이 개선되었다고 하고 ultra wideband 이 세대, 파이브지 뭐 이런 것도 강조했는데 크게 와닿진 않았고, 위성을 이용한 구조 기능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것도 미국만 되겠죠. 국내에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반가운 건 유에스비-C 타입이 들어갔다고 해요. 프로 발표 때와 달리 그냥 유에스비-C 타입만 들어갔다 이런 거 하는 거 보면 충전 단자도 급 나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육 점 일 인치가 칠백구십구 달러, 국내 가격으로 백이십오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 것 같고요. 플러스는 백삼십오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환율을 생각하면 플러스가 조금 해자인 것 같아요. 일반 모델 사실 분들은 그냥 플러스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가장 기대했던 프로인데요. 뭐 티타늄 소재를 이용해서 무게, 열관리, 내구성, 그립감 모두 다 좋아졌다고 합니다. 근데 이건 실제로 봐야 되겠죠? 뭐 소재 같은 건 실제로 봐야 이야기가 될 것 같아서 간단하게 언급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색상은 블루, 오리지널 컬러, 실버, 그리고 블랙, 화이트 이렇게 출시가 되었고 루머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화이트와 실버, 블루 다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블랙은 뭐 여전히 다크한 매력을 뽐낼 것 같고요. 그리고 기대했던 액션 버튼, 기존 무음 버튼을 조금 변형한 형태로 애플워치 울트라에 들어갔던 액션 버튼과 동일한 기능을 수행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단축키처럼 활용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다이나믹 아일랜드도 여전하고 백이십 헤르츠의 어, 가변 주사율도 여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칩셋 이야기도 했는데요. 기존에 계속 바이오닉 칩셋을 많이 붙였잖아요. 이번 에이 세븐틴은 프로라는 name을 붙이고 나왔습니다. 예상대로 삼 나노 공정으로 출시가 되었고 속도는 십 퍼센트 정도 개선됐고 배터리 효율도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근데 기대했던 것보다는 크게 좋아진 건 없었어요. 뭐 칩셋 이야기를 크게 안 한 거 보면 삼 나노 치고는 기대 이하인 것 같습니다. 애플도 별 수 없었던 것 같고요. 좀 뭔가 급하게 나온 것 같죠. 네, 좀 아쉬웠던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충전 단자도 라이트닝이 아닌 유에스비-C 타입, 일반 모델과 다른 점이 있다면 유에스비 쓰리 규격을 채택해서 십 기가 비피에스를 지원해요. 썬더볼트 포가 아닌 건 좀 아쉽긴 하지만 뭐 확실히 개선된 건 개선된 거니까. 그리고 지피유가 많이 개선됐다고 하고요. 레이 트레이싱도 네 배 더 좋아졌고 지피유 코어도 육 코어로 코어가 하나 더 늘었죠. 그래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와 비교했을 때 조금 더 나은 성능을 보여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카메라도 꽤나 개선이 되었습니다. 일단 센서 크기를 조금 더 키워서 저조도나 뭐 화질이나 이런 부분에서 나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요. 렌즈 플레어, 아이폰의 고질병이죠. 고스트 현상이 줄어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코팅을 바꿨다고 해요. 나노 코팅으로.
그리고 렌즈를 조금 가장해서 일곱 개의 렌즈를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발표를 했는데요. 이십사 밀리미터, 이십팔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 사십팔 밀리미터, 그리고 접사, 광각 십삼 밀리미터, 그리고 세 배 망원, 이렇게 해서 한 일곱 개의 렌즈를 활용하는 것처럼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고요. 유일하게 맥스는 다섯 배 광각 줌이 됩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망원 줌을 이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센서 크기도 크고 조리개 값도 이 점 팔 정도면 굉장히 괜찮은 렌즈거든요. 스펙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심도 표현이며 화질이며 다 괜찮을 걸로 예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했던 그 잠망경 형태는 아닌 것 같고 tetra prism이라고 해서 네 개의 거울로 반사를 통해서 망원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최소한의 공간으로 최대한의 망원을 표현했다고 하니까 요것도 실제로 나오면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 그 외에는 뭐 공간 비디오 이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일반 분들에게는 크게 와닿는 이야기인 건 아닌 것 같고요. 애플 비전 요거 광고를 위해서 좀 강조를 한 것 같습니다. 올해 말에 출시가 된다고 하고 실제로 나오면 뭐 촬영을 해서 애플 비전과 함께 활용하는 그런 영상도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뭐 돈이 돌아갈지 모르겠지만 어, 기대해 주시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가격은 어, 전작과 동일하게 나왔네요. 용량도 백이십팔 기가부터 출시가 되고 구백구십구 달러, 국내에서는 백오십오만 원에 판매가 될 것 같고요. 프로맥스는 가격이 조금 높아진 것 같지만 어, 기본 용량이 더 높아졌기 때문에 가격은 동일합니다. 이백오십육 기가 기준으로 백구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구월 십오일부터 예약이 된다고 하고요. 어, 국내 출시일이 지금 일 차 출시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출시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어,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직구하고 이럴 필요 없이 빠르게 리뷰가 가능할 것 같네요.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역시 뭐 기대보다는 좀 아쉽긴 했지만 이번 애플의 발표도 재밌긴 했습니다. 새벽에 라이브를 했었는데 앞으로 기회가 되면 뭐 더 많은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아이폰 구매하실 분들은 어떤 색상, 어떤 모델로 구매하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참고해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저는 이만 자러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각은 다섯 시인데요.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봬요. 똥바.